고고.
음,
<laughs> 여기네.
음,
어.
음, 골목이 이렇게 있구나.
어, 어, 여기 고고. 아까는 불이 지나갈 때 불이 안 켜져갖고 여기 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 보다.
음, 어, 뭔가 음식 냄새가 많네.
고고. 어? 고고, 고고.
음,
그러게 음식 냄새 나니까.
음,
아, 여기네.
음, 음,
나항. 아,
음. 와, 이게 카메라로 보면 엄청 화려해 보여.
여기도 있겠다.
아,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더라.
이렇게 나올까?
어, 들어갔다 나오면 될 것 같아. 어, 와.
고고, 고고.
음. 어, 담배를 펴서 우리는 밥 여기서 먹기에는 좀 힘들어. 어, 음, 음, 음. 어, 이렇게 좀
장난 아니야. 성게 올라가가지고 아무.
<laughs> 먹고 싶어?
거기는 여기 사이에서 이렇게 또 옆으로 가야 돼.
아,
이렇게 하면 이쪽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가야 되나 보다.
아까 중간에, 어, 어, 이건가 보다.
뭐야?
아, 아닌가? 뭐 성게소바가 있었다는 거.
아니 여기 지, 지나가다가 이쪽 테이블에 저 세 명 앉아 있는 나 우리는 아까 지나서 세 명 앉아 있는
응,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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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어볼래?
어, 저 성게
어? 그러니까,
성게랑 같이
응,
야, 이렇게 들어가.
어, 그러니까, 어, 성게 먹으러 갈래?
크지는 않다. 어, 근데 요렇게
어?
저거 하나는 자기는 어때?
아, 뭐 정해 먹으면 따라 먹게.
아, 그렇지.
어, 응.
여기만 보고 일단. 다른 거는 잘 모르겠는데 저 성게는 되게
아, 상대적으로 여기는 사람이 좀 적다.
그래서 제 독사는 입을 벌리, 엄청 벌리고 있어.
<laughs>
자기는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어?
뭐 아무거나. 아, 이, 이런 것도 있구나. 여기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돼 있네. 어, 여기 번호가 있다. 아까 봤을 때 이 번 집이겠네.
음, 음, 그쪽인 거.
어, 이 번이 어딨어, 근데? 저기가 이 번이겠다. 요거.
아, 이 순서가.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될 것 같아. 아니면 일, 이, 삼, 사, 오, 육이거나. 요거이거나 요거 오겠네.
음. 근데 여기 육 번이래.
어,
야, 육 번 집은 그래도 아, 바뀌었나 보다.
어. 뭔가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이겠다.
근데 번호가 더 없어. 여기는 또 이십 번도 있어. 십구, 이십이 있는데, 아, 저 있구나.
음, 여기 이십, 십팔, 십구, 이십, 음, 이십.
십팔이 저쪽에 있구나.
딱 스무 개네.
어, 요쪽에, 요쪽 집이 새로 생겼구나. 그래서 이게 딱 그, 사람들이 없, 잘 없구나.
어.
이쪽은 좀 단골이 많은 것 같고.
저긴, 어, 저, 그리고 아니, 초입이라서 다 여기로 들어가, 일단.
어,
들어가서 일단 여기로 앉는 것 같아.
음.
아, 이게 다네.
어, 이게 다야.
아, 크지 않구나.
어, 크지 않아.
진짜 작다.
어. 정혜야, 그 아까 운이 나, 나오는 거 먹고 싶으면 먹자. 어디로 가? 일로?
저기 사람이 많았어. 그냥 이렇게 거꾸로 들어가게.
거꾸로 들어가게?
어. 여기 봐, 얘 뱀 봐. 뱀이야, 뱀.
음. 근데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다.
그러게.
가서. 어, 이 동네도 한국 사람이 많네. 어. 여기는 뱀 관련해서 뭘 파나 봐.
이 집은,
음. 앞장서서 들어가시죠.
이 집은 자리가 없어 보인다. 그지?
음, 좀 기다려?
일어나시는 것 같은데?
어.
일어나시는 것 같은데?
어, 어. 나,
근데 여기는 종업원이 없는 거 같아.
일단 앉아.
여기는 이 가게 여기 주인 저기 아니 여기는 저런 거 생선 관련된 것만 파는 건가 보다. 어? 냄새.
그거 같아.
아주 고급지네.
음. 잠깐만. 얘네들은 중요치 않고.
요거가 하나 있고, 어,
어, 요거 하나랑,
ウニドッグ、えー、ウニ
어, 이- 이렇게 있나봐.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어, 우니는 이건 big size.
サイズ。
어,
サイズ。
어,
これぐらいです。
요 정도만 하대. 어, 어, 요만한 거?
ウニドッグ one
있지? 어, 있지.
음, 어, 넘겨봐.
이거 하나랑, 응. 자기는 또 먹고 싶은 거 있어?
넘겨봐. 아까 세트 있었는데? 아, 이거 다야?
어떤 세트를 얘기해? 어, 요런 거, 어, 스시,
우리가 들어가, 아, 이거, 이거. 응.
寿司、あー、えー、five piece set、eight piece set。
어,
아, five, eight,
Five、あー、five piece set、eight piece set。
아, five piece, 아, eight piece 세트,
어, 그럼 이거 이렇게.
あー、セ ットセット。
eight piece?
Five piece set、eight piece set。
아, eight 세트, 어, eight piece 세트 one,
어, eight.
Eight piece set one。
어,
어,
寿司、わさび、
오케이.
Little, 저, 아, 나,
ビール、オリオンはアサ ヒスーパードライ。
아, 아, 노비,
no ビール.
No alcohol beer。
어, no, no ビール. 아, no.
아니, 아니, 어,
No beer。
저, 저, 어, no ビール.
あ、no beer。
Just, 어, just, 아, 이거.
あ、food only。
Only.
어, food only.
Drink order, no。
Food only. 어, 어, drink no.
응. 아, 네, 좀 보게 좀. Little이 아니, little을 정, 저기, 이분이 비료로 들어온 건가?
어, ビール라고, 어, ビール. 그랬어.
어.
오, 스시 먹어보네. Eight piece.
십만 원이다.
어, 어.
십만 원 정도 먹고 가네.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천오백에 삼천팔백?
어,
먹어봅시다.
어, 먹어봅시다.
어, 그리고 이 차를 갈. 그냥 이거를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
왜?
같이 나오나? 금방 나오나? 아, 바로 뒤에서 담배를 피고 있었어.
어,
아줌마가.
다 바로 뒤에서 담배 피고 있어.
어, 어쩐지 냄새가 가가지고.
그냥 그래도 그냥 전자담배라서 그나마 나.
아, 이분은 저자다, 그럼 다른 사람이 피고 있다는 거네?
어, 지금 정해, 그래서 내가 전자담배라서 그냥 별로 얘기 안 했고.
음,
근데 이거에 달라면 주는 것 같아.
뭐를?
뒤에 종지가 있어.
아, 이 앞접시?
아니, 아니, 간장 종지가 있어.
간장?
어.
아, 여기는 다 간장이 뿌려서 나온 것 같은데. 그거는 오징어에
이거 뭐 지금 다 뿌려져 있는 거야? 응, 사, 어, 좀, 어,
그래 보여. 어, 각각의
이게 부족하면은 하는 거고.
음.
형이 뭐 먹고, 먹고 싶은 걸로 한번 먹어봐. 얘 먹어, 그러면.
아니, 운이 어차피 큰 거 오니까.
음, 이게 우니랑 한치랑 들어있는 것 같아.
짱이 먹어. 응. 아, 오징어. 응.
음.
はい、ウニドッで。
어? 음. 어, 이게 십만 원어치야.
십만 원어치야. 십만 원어치야. 근데 사이즈 봐.
어, 음, 사이즈는 되게 큰 것 같아.
어, 사이즈가 비교할 수 없어, 진짜. 그지?
음,
이 초밥과 비교하면 한 세 개 정도 사이즈겠지.
음, 음,
먹어봐도 됩니까?
음.
응? 응.
예. 근데 정해 그거 먹어. 그럼 나 이건 내가 먹, 이건 내가 먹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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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근데,
어?
아, 와사비가 많을 것 같아서.
음,
맛, 맛있는 것 같아.
어?
맛있는 것 같아.
음.
여기서 오만 오천 원을 먹는 건 아닌 것 같다. 이거지, 이거는.
아, 근데 먹어봐야 아니까. 나중에 또 정해 후회할까봐 오만 오천 원이지만, 이 오만 오천 원짜리.
어. 아니, 오만 오천 원을 본 순간 후회하지 않았을 것 같아. <laughs>
<laughs> 어, 그래도 먹, 아까 흔쾌히 오케이 하던데, 얼굴이? 얼굴에 그 가득 미소를 짓던데, 왜?
먹어보, 먹어보고, 먹어보고 싶었어. 자기가 먹으라 그래서. <laughs>
어, 내가 먹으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먹으라, 먹으라 그래서 먹어보고 싶었어.
어, 그러니까.
우니는 되게 먹어보고 싶었거든.
음,
음. 여기서 이런 거 하잖아.
음,
내가 이렇게 우니 이런 거 하면 오만 오천 원 먹었어.
음, 음,
한국 가서 이거 만약에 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우리 예전에 부산 그런 데서
음, 음,
뭐 성게 이만 원, 삼만 원이야 그러면 어 싸네? 이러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음.
근데 우리가 큰 돈 쓰는 게 익숙하지 않아갖고.
음. 근데 한국 성, 성게가 확실히 맛있어.
음.
여기 일본 성게보다는 한국 성게 훨씬 맛있어.
그 부산에서 먹었던 성게 진짜 맛있었거든.
음, 부산의 성게가 최고였어.
거기 바로 음, 맛있는.
어,
근데 그거는 나는 한 번 더 먹어보고 싶기도 하거든, 부산은.
어, 어. 진짜 부산의 성게는 맛있었어.
음.
근데 지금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되게 싱싱하잖아. 바로 까주니까. 음. 그러니까 바다 맛이 진짜 바다 맛이 나면서 막.
음.
음.
그래도 우리 여기 와서 얼마 안 썼어.
맞습니다.
음,
우리 목표한 금액의 반도 안 썼어.
음. 또 그걸 쓰러 또 일본에 와야 돼.
쓸어?
어, 쓰러 와야 돼.
남은 돈을 쓸어?
뭐,
그때는 한 돈이 더 조금 더 필요하겠는데?
내가 와서 결정해. 써보고.
그건 올 때 결정해.
음, 음. 얘가 제일 맛있다.
아, 이거?
음. 뭐지, 이거? 생강?
생강 아니야?
생강절임은 맛있다.
매워.
음,
매워.
음. 생강절임 맛있는데, 나머지는 좀 별로인 것 같아.
이 새우만 내가 먹을게.
음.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도 돼.
어, 그러니까 난 새우만 먹어.
이것도 먹어도 돼.
음, 별로야.
음,
고기도 별로. 나는 그냥 생, 이거 새우 하나는.
음, 음,
이것만 먹으면 될 것 같아.
음, 음.
응, 먹어봐. 새우. 먹어봐.
왜?
그냥 새우도 먹어보라고.
음,
꼬리를 줬죠.
음, 음,
이제 한국에 돌아가면, 아, 저기 뭐, 그 우리 동네 많잖아.
음,
새우형 스시 뭐 이런 데 가서 새우초밥 주세요.
음,
뭐. 나 근데 초밥을 사실 좋아하진 않아.
음, 음. 초밥 그냥 그냥,
좋아하는 건 아니고 나는 이 우니가 먹어보고 싶어서 갔어.
음, 음,
그냥 이런 분위기도 여기는 어.
음.
괜찮다, 근데. 근데 여기 그 아까 센베로라고 하는 거 내가 천엔이라고 했잖아.
음, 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술은 안 먹으면 시켜놓고 나머지를 다양하게 시켜서 맛보면 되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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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외로 이 고기가 맛있어.
아, 스테이크?
약간 뭐 돼지 얇게 썬 거 같은데 얘가 맛있네.
아, 혹시 여기 오키나와 돼지 그 아까 아군가 하는 그거 아니야?
음, 의외로 여기 있는 고기가 맛있네. 육고기가. 또, 또 사람들이 잔뜩 왔다. <laughs> 우리 같은 손님이 여기서 최고의 손님일 것 같아.
어, 술도 안 먹고 어, 비싼 걸로 아주 그냥
비- 빨리 먹고 빨리 가고. 음, 음, 음,
비싼 거 먹어주고 자리 빨리 지- 비워주고.
음. 어, 이거 맛있는 냄새 많이 난다.
응?
이거 무슨 냄새지? 익숙한 냄새인데?
뭔가 굽는 거.
익숙한 냄새인데?
뭐 이런 데나 이런 데서 나 다른 집에서
음, 음. 진짜 익숙한 냄새인데.
간장 줄까?
음,
다 가게들이 다 손님이 많은 것 같아.
음, 음,
괜찮은 것 같아. 어? 저 끈이다. 이 끈은 어디서 나온 거지? 어, 저 핑크 끈 <laughs> 갖고 싶다. <laughs> 그지? 아, 저 핑크 끈 갖고 싶다.
음. 여기 최대 단점은 담배 냄새. 담배를 너무 많이 핀다. 근데 여기 결제는 왜 받으러 와야 되는데.
아까 얼마였지? 오천오백에 삼천팔백?
음, 음.
육천삼백?
어, 못 찍었다.
못 찍었어?
어, 못 찍었어. 내가 너무, 너무 이게 히- 힘이 없었어.
왜?
나 찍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서-
내가 항상 찍고 있다 생각했는데 이상한 화면 나오는 게 그런 거구나.
음, 찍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십만 원이 조금 안 되네.
구천삼백 원, 구만 원.
어, 구천, 어,
응. 우리가 환율을 또 싸게 했으니까 그나마 구만 원.
음, 음. 어, 영수증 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괜찮아.
괜찮아?
불빛 봐.
그러니까, 아, 이게 진짜 이쁘다. 카메라 보면.
불빛 봐.
어, 이걸로 보면 진짜 화려해.
근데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안 보인다. 불빛이.
어, 근데 이건 또 죽었다. 아,
어, 뭔가 불빛이 달라졌네.
음.
이렇게 보는 거랑 다른 거구나.
아, 아니다. 불빛이 좀 약해졌어. 아까보다.
것 같아. 잘 나, 이건 괜찮지?
음. 아, 근데 갑자기 얘가 죽었어. 아까처럼 밝게 안 찍힌다. 왜 그럴까?
몰라.
약간 밝게 있어서 밝게 나왔나?
그 카메라 영상 찍고 있는 거야?
어.
난 모르.
사봅시다. 조금만.
난 모르.
음. 와, 여긴 상대적으로 장사가 안 되겠다.
어, 이런 데는.
여기는 할아버지 할머니 두, 두 분만 계시네.
아, 젊은 사람 있어. 동네.
아, 동네 젊은이.
모르겠는데 젊은이 또 없진 않아.
<clears throat> 어, 오토바이 오래간만에 오는데? 저 배달 오토바이?
음.
응, 그만 갑시다. 뭐, 뭐 없다.
여기가 약간 가게가 조금 이쪽으로 해서 졸로 나.
어, 이렇게 나갈까? 어, 여기 배달 가게가 있다. 지금 저 배달 오토바이 여기서 출발한 것 같아.
여긴가?
어, 이거를 기본 어플을 써서 그런가? 자꾸 끊어지네. 음. 어, 여기 술을 배달한다. 이거 다, 어, 술 공장이야.
아, 아 이거 술공장이구나, 여기가.
어, 그래서 저 오토바이로, 어, 생맥을 배달한다.
아, 이거 생맥 그, 그거네.
어,
생맥, 여기 공장이구나.
어, 어, 여기가 그 생맥 출발하는 그런 데인가 봐.
아, 오리온 남아비루 공장.
어, 아마비르.
어, 오리온 남아비루 공장.
어, 그래서 지금 열심히 배달하고 있구나.
됐어. 이 시간에 열심히 이제.
어, 음. 송해가 오른쪽으로 와.
어, 여기도 약간 술집이네.
이자카.
어, 음.
네. 여기 줄선집인데?
아니야, 우리 아까 먹었던 데야.
아, 거기야?
어, 어.
<laughs> 입구에서.
그리고 여기는 또 그냥 가게고.
예, 여기 아 힘드니까 그냥 가게 옆에 가게 앞에 가게나 어, 여기 있네.
어, 음,
세- 뭔가 여덟 피스에 천 원 뭐 이런 건데 <laughs> 꼬치 이런 거.
음, 음, 어. 여기는 다 육국이네.
응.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이제 아까처럼 밝게 찍힌다.
여기는 여기가 되게 밝은데?
어, 밝지.
어.
여기 훨씬 밝네.
눈으로 보- 봐도 밝은데 여기는 등이 더 밝은 걸 쓰나 봐.
어, 그래서 여기가 더 이뻐.
아까 거기 그냥 눈으로 봐도 여기가 더 밝고.
어, 그래서 여기가 더 이쁜 것 같아.